이어지는 어떤 살아서 책임져라는 그 말이 아무래도 배우로서도 그렇고 이 영화, 이 시리즈 속의 그 캐릭터 안에서도 되게 큰 책임으로 다가왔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. 시즌2에 임하는 어떤 자세가 어떠셨는지가 궁금합니다.
네, 작품 내적으로도 그렇고 작품 외적으로도 그렇고 그 책임이라는 사실 그 단어가 저한테는 좀 남다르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 연기를 하는 그 배우 정해인한테도 그렇고 인물 속 일병 안준호, 이병 안준호에 이어서 일병 안준호도 계속 조석봉의 선임에 이어서 그런 트라우마나 사건을 겪으면서 죄책감과 또 책임감이 따랐는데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네, 그냥 해보는 거죠. 그런 마음으로 촬영에 계속 늘 임했던 것 같고 DP 시즌 2도 어떻게 보면 아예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1에 이어서 쭉 이어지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감독님과 누적된 어떤 촬영 들어가기 전부터 누적된 스트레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눴던 기억이 나요.
구교환 배우님, 한호열에게 태블릿이란?
아, 글쎄요. 그냥 뭐 <laughs> 제가 그 애플사 거였나요? 삼성사 거였나요?
A, 아, 애플, 네네네. 예.
네. 한호열에게 태블릿이요?
네.
한호열에게 중요한 그 무기였죠. 예.
사실 뭐 배우들에게 있어서 대사를 해 나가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어떤 말을 하지 않고도 그 감정들을 전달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특히나 그 루린의 촌딱 앞에서 봉고에 태워졌었을 때 호열이 정말 말이 터져나올 듯 터져나올 듯 계속 그 보여줬었던, 준호에게 보여줬었던 표정의 연기를 보면서 역시 구교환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장면 감탄하면서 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이번 작품에서 사실 그 초반에 말하지 않는 연기라는 것이 배우로서는 한편으로는 좀 도전이기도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셨나요?
시즌 1에 말이 너무 많았었나. <laughs> 농담이고, 근데 소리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도 하드웨어적인, 아니 뭐지, 이렇게 신체적으로도 중요한 컨디션이긴 하지만 왜 못 내는가라는 거에 더 집중하게 되면 조금 상태를 이해하기 좀 더 수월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그래서 아마 저한테는 좋은 힌트였었던 것 같습니다. 1화에서 1, 2화까지 호열이가 소리를 내지 않는 건지 아니면 못 내는 건지에 대한 것들은 크게 궁금하진 않았었고 왜 그렇게 되었는가에 집중하게 되는 아주 감독님의 멋진 좋은 힌트였던 것 같습니다.
네. 못 내는 건지.
예.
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내는 건가 못 내는 건가에 대한 것들의 그 진위 여부하고 상관없이 왜 말을 할 수 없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가장 중심에 두고 했었던 어떤 부분이 있다면 저희에게 조금 설명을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
많이 안타까웠던 게 그게 애플 펜슬을 지원하지 않는 기종이었기 때문에 이 그립감이나 이 터치감들이 이 뱀부사의 스타일로였어요. 그래서 애플 펜슬이 나왔던 시대의 기종이었었으면 좋았겠는데 감독님께서 그런 것에 굉장히 디테일하시기 때문에 절대 애플 펜슬을 사용하면 안 된다. 그래서 뱀부사를 사용했는데 좀 꾸덕하게 쓰여지는 게 조금 많이 어려웠는데 많은 연습 끝에 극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예.